기운 센 녀석들이 모인 이곳.
응? 무슨 소리예요? 아이고, 아이고.
사계절 내내 생새우를 먹을 수 있어요.
1년 내내 싱싱한 생새우가 끊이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키운 새우들입니다.
직접 키운 싱싱한 새우의 탱글함이 입안에 퍼지는 오늘의 자족 메뉴.
와, 튀어 올라요.
벚꽃도 아닌 것이 분홍빛이 되면 마음을 설레게 하는 왕새우 소금구이부터 중화요리의 정수 겉바속촉 멘보샤와 새콤달콤 붉은 소스 제대로 입은 칠리새우까지 생새우로 떠나는 세계 여행.
와. 아, 이거 맛있죠?
새우 자족식당 지금 출발합니다.
되게 다양하다.
경상남도 창원 특례시에 위치한 오늘의 자족식당. 입소문 듣고 온 손님들로 벌써부터 만석인데요.
새우 넣어드리겠습니다.
우와. 아이고, 열어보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어이구, 탈출!
<laughs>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요.
이 겨울에 싱싱한 생새우를 보면 손이 안 갈 수가 없죠. 눈으로 즐기고 카메라 셔터 세례까지 실컷 받다 보면 아름다운 곡선 그리며 맛있는 빛깔로 변해갑니다.
소금구이.
군침 도는 빛깔로 변신한 새우 소금구이를 보면 박수갈채는 기본입니다.
어, 맛있겠어요.
갑갑했던 껍질을 벗고 터질 듯한 새우 속살이 접시에 쌓여가는 걸 보면 뽀얀 속살 위에 새콤달콤한 초장옷 걸치고 입속으로 향할 손을 기다린다지요.
하나, 둘, 셋, 짠!
입에 넣는 순간 새우에 꽉 찬 육즙이 터지고 그 뒤에 밀려오는 맛은?
달다. 달아.
통통한 자족새우 친구가 먹여줘도 맛있고
싱싱하니까.
음.
잘 깐 새우들로 뭘 하나 봤더니 햄버거만 싸 먹나요? 자족새우도 가능합니다.
세 개를 한꺼번에?
초장까지 듬뿍 찍어 한 입 가득 넣어주면
이게 돼요?
우와.
너무 부럽다.
네.
입안이 가득 차, 완전. 완전 새우가 크고 좋은 맛.
아, 저렇게 먹어도 맛있겠어요.
이번엔 소스가 2배, 맛도 2배일까요?
새우는 원래 두 개씩 먹는 거야. 아무래도 식감이랑 또 이 풍미가 틀리고요. 그리고 좀 더 쫄깃쫄깃한 느낌이 또 저 배로 느껴진다는 그런 게 있죠.
음.
손님들이 생새우를 즐기는 방법도 각양각색.
여기 멘보샤 하나 주세요.
중식당에서나 볼 수 있는 멘보샤도 생새우로 즐길 수 있다고요? 주방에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와, 팔딱팔딱.
엄청 크고 싱싱하죠? 막 살아서 움직입니다, 지금.
네.
와.
크기는 물론이고 신선함도 합격입니다. 하지만 재료만 좋으면 끝이 아니죠. 멘보샤에 들어가는 생새우들도 주인장이 직접 다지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데요.
손 많이 갈 텐데.
네.
입안에서 씹히는 새우의 식감까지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조리 과정 중 무엇 하나 허투루 하는 법이 없다죠. 주인장의 손길과 정성이 끝까지 다 담겨야 손님상에 올라갑니다.
오.
새우가 여기 통으로 들어가 있는데?
완전 두껍다.
식빵 사이로 화려한 존재감 내뿜는 두툼한 생새우 패티.
와.
와.
아낌없이 넣고 쉴 틈 없이 다진 주인장의 노고를 손님들이 먼저 알아봅니다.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한 입 크게.
손으로.
우와.
육즙이 팡팡 터지는 생새우 멘보샤. 차원이 다른 맛을 보여주는데요.
맛있어.
오.
중식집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새우 전문집이다 보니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새우 두께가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동서양을 아우르는 다양한 메뉴.
와, 진짜 화려해요.
여권 챙길 필요 없이 새우와 떠나는 세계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세상에 모든 새우가 있어요.
멘보샤와 고양이 같은 중국의 대표 새우 요리 칠리 새우.
네. 와.
바삭한 튀김옷과 붉은빛 소스를 보면
이야, 대박 대박 대박.
크다.
진짜 크네요.
야, 영수가 니 닭다리 붕다.
<laughs> 닭다리만큼.
<laughs> 야, 크기가.
새우예요, 새우.
닭다리 아니야?
와.
새우, 새우.
와, 들고 뜯는다.
네.
새우리따. 두 번째 새우 요리는 열정과 정열의 나라 스페인에서 넘어온 녹진한 새우 기름의 감바스와 바삭한 도우와 상큼한 레몬으로 새우의 맛을 증폭시킨 타파스인데요.
와.
생소한 이름이지만
오, 바삭.
소리가.
바삭한 도우 위에 올린 생새우를 입안 가득 넣으면 나오는 그 맛.
진짜 맛있다.
식당 곳곳에서 바삭한 소리와 함께 들려오는 이 말.
맛있어. 먹어봐.
우리나라 음식이 아닌데 생새우를 가지고 진짜 우리나라 입맛에 맞게끔 너무 조리를 잘해주신 것 같아요. 간이 진짜 잘 맞았어요.
냉동으로 들어가면은 혹시나 뭐 느낌이 약간 물포장하거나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는 탱글탱글하니 좋더라고요.
그게 다를 것 같아요.
<laughs>
세계 각국의 새우 요리와 어울리는 싱싱한 자족새우. 그렇다면 주인장은 어떤 방법으로 사계절 내내 싱싱한 생새우를 쓸 수 있는 걸까요? 주인장을 따라간 곳에는 살아있는 생새우들이 가득한데요.
음.
해외에서 직접 배워온 친환경 양식 기술을 활용해 1년 365일 싱싱한 새우를 맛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랍니다.
철이 없네요.
활력 넘치는 이 새우들이 그간의 노력을 나타내는 증표인 셈이죠.
지금 한 10,000마리 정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 한 수조에 10,000마리예요?
네, 뭐 새우 반 물 반입니다.
와.
와.
아무리 바빠도 양식장에 들려 새우들 밥 챙기는 일은 빼먹지 않는다는 주인장. 아니 그런데 지금 새우들에게 주는 사료가 일반 새우 사료와는 모양도 색깔도 많이 다르네요.
네.
이거 쌀겨, 미강이라 그러죠.
액체인데요?
미강을 매일매일 발효해서 애들 영양 강화를 시키고, 육안으로 보시기에 거품이 많고 물이 지저분해 보이지만 사실은 여기는 굉장히 유익한 미생물들이 많이 살아있다는 반증입니다.
아, 거품이.
어.
쌀 겨를 발효할 때 나오는 미생물을 급여해서 새우를 키우는 바이오플락 기술인데요.
어.
사계절 내내 친환경 사료와 무항생제로 더욱 신경 써서 키웠답니다. 그래서 더 자신
어이구.
우와.
있게 손님들에게 내어드릴 수 있다네요.
와, 극강의 신선함이다.
바로.
친환경으로 키운 거고 몸에 해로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새우가 또 회로 먹으면 그 감칠맛이 남다르죠.
까주셨어요.
차조 PD 맛이 어때요?
오, 되게 다네요?
와, 놀랐어요.
식감이?
예, 달아요. 이게 쫀득쫀득하고 달아요.
맛이 되게 달아요.
1년 365일 내내 새우와 함께한 만큼 이제는 어떤 새우가 좋은 새우인지 눈 감고도 알 수 있다는데요. 싱싱한 새우를 건진 다음에도 주인장은 다시 바빠지기 시작하는데요. 손질이 끝난 새우는 바로 조리에 들어가야 최고의 맛을 잃지 않는다는 주인장. 구워주고 튀겨주고 손 쉴 틈이 없습니다.
어, 그러게요.
새우가 신선할수록 기름의 풍미가 깊어지는 감바스부터 새우 파티가 다시 시작됩니다.
감바스랑 볶음밥 나왔습니다.
아, 와, 여기는 근데 새우로 되게 특이한 요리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와.
새우의 싱싱함에 올리브 오일을 보태 감칠맛을 올려주고 포근한 바게트빵과 촉촉한 새우의 만남, 분위기와 맛 모두 잡았으니 이젠 손님들 손이 바빠질 차례입니다.
짠 맛있죠? 네.
<laughs> 탱글탱글한 새우살과 찰떡궁합인 마늘의 향을 즐기다 보면 스페인에 온 착각이 들 정도라네요.
이렇게.
아니, 후라이드 치킨 먹는 것처럼 되게 고소한데요?
평소에 이렇게 새우 많이 먹을 일이 없는데 새우 여러 종류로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구이를 한참 즐기던 중 새우 대가리만 따로 모으네요. 어? 새우는 대가리가 별미인데 그걸로 뭐 하시려고요?
네.
아하, 고소함과 바삭한 식감을 동시에 즐기는 새우 대가리 버터 구이였군요.
아.
이거 이거 절대 놓칠 수 없는 맛이죠.
맞아요.
아, 바삭하게 구워서.
네.
채소랑 해서 같이 드시면 되시거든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버릴 것 없이 전부 다 맛있다. 새우 요리의 마침표를 찍네요.
아.
세계 여행으로 새우 속살의 탱글함을 즐겼다면 바삭함도 곁들여줘야죠.
네, 맛있겠다.
소스까지 푹 찍어주면 마음이 열리는 맛입니다.
안 줄까? 징그럽지? 안 징그럽다며. 맛있어. 바삭해.
와, 이거 맛있겠다.
와, 버터 향이 장난 아니야. 맛있겠다.
엄청 예쁘게 나와.
짠.
짠!
진짜 제일 맛있죠.
와, 마지막까지 군침
네.
음?
돈다, 군침 돌아.
야, 나 진짜 너무 맛있다.
버터구이는 버터 향도 엄청 세지도 않고 담백해요. 네. 비리지도 않고 새우의 그 잡내도 안 나요.
음.
생새우 하나로 전 세계를 즐길 수 있는 자족새우 한 상. 이런 맛있는 한 상은 밤이건 낮이건 노력하는 주인장이 있었기에 가능했겠죠? 그런데 지금은 뭘 하고 계신 거예요?
뭐 하시죠?
뭐 실험 같이?
네.
바다 생물 양식하는 양식장들은 물속의 암모니아와 전쟁을 치릅니다. 이 암모니아 관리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씩 저는 관리를 합니다.
아.
수질 관리도 끝났으니 내일 멀리서 찾아올 손님들에게 제공할 새우까지 옮겨놔야 주인장의 하루는 마무리됩니다.
와.
좀 재미있으세요? 이렇게 새우랑 있으면?
아유, 보람을 느끼죠. 새우가 커가는 게 하루가 다르게 큰 걸 보면 너무 보람 있고, 그리고 찾아주시는 고객분들이 저희 새우 맛있다고 칭찬할 때 제일 보람을 느낍니다.
새우가 먹고 싶을 땐 계절 가리지 않고 누구나 즐길 수 있기를 바란다는 주인장의 맛있는 고집. 경상남도 창원에서 맛본 새우 자족식당이었습니다.